그러니까 구급입니다. 구급은 더 떨어지죠. 지금 거의 다 지금 육십 점대죠. 그죠? 경쟁률도 보시면 지금 칠 대 일, 육 대 일, 사 대 일, 이 점 오 대 일, 해병대 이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만 이제 모집이 워낙 적었기 때문에 특히 군사정보, 그러니까 국방부는 주로 기술정보를 많이 뽑거든요. 군정보다는 기정을 많이 뽑습니다. 그래서 군정이 좀 경쟁이 높았는데 어찌됐건 점수가 다 육십 점대. 이 이유가 뭐예요? 정보사회라고 다 꽈락났어요, 이번에. 네, 다 꽈락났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좀 안타까운데 어찌됐건 이, 이걸 잡기 위해서 학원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일단 믿고 따라오시면 꼭 합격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높을 때는 이제 정사로인 시월 때, 그러니까 칠십팔, 칠십육, 칠십 대까지 떨어진 적도 있는데 대부분, 대부분 보면 지금 합격 컷을 보면 대부분 어디예요? 칠십 점대, 육십 점대 걸려 있죠. 그죠? 이, 이 그래프상으로, 그죠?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러니까 육십 점대부터 한 칠십 점대 중반까지인데 대충 한 칠십 점 정도 보고 공부하시면 합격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